주의! 이 레벨의 번호가 69라는 이유로 유치한 농담을 하거나 장난처럼 다루는 행위는 절대 허용되지 않습니다. 레벨 69는 짙은 안개와 완전한 어둠에 덮인 끝없는 버려진 고속도로입니다. 이 레벨에 들어온 사람은 처음 깨어난 차량 안에서 절대 벗어나지 말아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이 레벨은 양쪽에 낡은 콘크리트 벽이 늘어서 있는데 매우 오래전부터 버려진 것으로 보이며 차량이나 인류의 흔적은 고속도로 그 자체를 제외하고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야는 주변을 둘러싼 이상한 안개 때문에 극도로 제한됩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차량의 헤드라이트, 손전등 이외의 빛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레벨에서 전초기지 및 생존자 그룹은 존재하지 않으며 환경 특성상 영구적인 기지를 만들려는 시도조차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레벨 69의 시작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대부분의 경우 레벨 3에서 기절해 있던 차량 안에서 그대로 깨어나게 됩니다. 만약 차를 타지 않았다면 이곳에 있는 무작위 차량 안에서 깨어납니다. 차량은 고속도로 위 아무 곳에나 나타날 수 있으며 어떤 경우에는 옆으로 쓰러져 있거나 거꾸로 뒤집혀 있기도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차에서 내리지 마십시오. 차량 내부는 레벨 69에서 유일하게 안전한 장소입니다. 차를 벗어나는 순간 entity와 안개에 노출되어 목숨을 잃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말 꼭 내려야 한다면 절대 차에서 멀어지지 말고 바로 옆에 머무르십시오. 이 레벨의 안개와 대부분의 entity들은 차를 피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레벨의 entity는 차를 두려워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차량 주변에서의 entity 행동은 향후 연구될 예정이며 연구 목적은 공개하지 않을 것입니다. 깨어나 있을 때 차량 상태가 멀쩡하길 바라십시오. 보통의 경우 에어컨, 유리창, 조명 등이 고장나 있었다고 합니다. 차량의 핵심 부품이 처음부터 망가져 있다면 생존이 매우 어려워질 것입니다. 조작법은 프론트룸의 자동차와 거의 동일하므로 운전은 어렵지 않습니다. 연료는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의 차량에는 연료통 자체가 없기 때문이죠. 내부 구조는 현실과 비슷하지만 동일하진 않으며 연료가 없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고속주행은 의외로 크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이곳에서는 구조물이나 entity, 다른 차량을 마주칠 확률이 극도로 낮기 때문입니다.
몇몇 생존자들은 이곳에서 최고 속도로 몇 시간, 며칠, 몇 주 혹은 그 이상을 달려도 눈에 보이는 물체가 단 하나도 없는 경우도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무언가와 충돌하면 대부분 즉사합니다. 그래서 이 레벨로 간다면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두 경우 모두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데 조심스럽게 운전을 하면 사고를 피할 수 있지만 많은 시간을 낭비하여 생존에 필요한 물이나 식량 등이 부족해 굶어 죽을 수 있고, 빠른 속도로 이동해 긴 거리를 짧은 시간에 이동할 수 있지만 무언가와 충돌하면 즉사할 리스크. 선택은 레벨 69로 간 당신의 몫입니다. 매우 드물지만 스마일러 또는 레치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다른 레벨에서 마주한 개체들보다 훨씬 더 공격적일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곳에서는 먹잇감을 거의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레벨 어디에서든 차량을 너무 오래 멈춰두지 마십시오. 오래 정차하면 entity들이 차량을 발견하고 부수고 침입하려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야가 안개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운전 중 그들과 충돌할 위험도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존재들, 이 레벨에서 가장 위험하고 설명하기 어려운 entity입니다. 차량을 절대 떠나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평소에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만 차에서 내리는 순간 어둠 속에서 조용히 다리가 내려옵니다. 다리는 거미나 개의 다리처럼 길고 날카로운 형태이며 이들은 목표를 잡거나 몸을 꿰뚫은 뒤 어둠 속으로 끌고 갑니다. 한번 잡히면 탈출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 개체에게 운 좋게 살아남은 소수의 생존자들은 그들의 피부는 차갑고 미끈하며 그 어느 것보다 단단하다고 증언했습니다. 소총, 폭발물 등 어떤 공격도 통하지 않아 현재로선 이들을 제거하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으며 죽어있는 개체도 발견된 적이 없습니다. 절대로 이 존재와 마주치거나 시험하려 하지 마십시오. 속삭임. 이것이 실제 entity인지 정신착란 증상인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레벨 69에서 가장 흔하게 마주치는 개체입니다. 속삭임은 정신 상태를 약화시키고 생존의 희망을 꺼져버리게 만드는 강력한 부정적 생각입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온전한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는 점에서 정신착란 증상보다는 entity로 추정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동일한 생각이 근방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동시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레벨 69의 가장 흔한 입구는 레벨 3에 있습니다. 레벨 3에 팔각형 모양의 방으로 가는 문이 있는데 그 팔각형 방 안에 차 한 대가 있을 겁니다. 그 차량이 그곳에 어떻게 있는지 어디에서 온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차량에 앉아있으면 몇 분 내로 어지러움을 느끼며 의식을 잃습니다. 차량 안 모든 사람이 기절한 뒤 정확히 7초 후 차량과 사람은 모두 사라지고 다시 눈을 뜨면 레벨 69의 고속도로 위에서 깨어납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레벨 6, 8, 23, 33에서 바닥이 무너지는 것이 아닌 사라지며 끝없는 낭떠러지로 추락하다 기절하면 레벨 69의 무작위 차량 내부에서 깨어납니다. 최근 아몬드 워터를 마신 직후 갑자기 사라져 레벨 69에 도달한 사례 6건이 발견됐으며 현재 조사 중입니다. 탈출 방법은 고속도로 옆 수직 터널에 진입하는 것인데 충분히 오랜 시간 운전하면 고속도로를 가로지르는 터널이 나타납니다. 이 터널은 굉장히 이질적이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터널 안으로 진입하면 약 17시간 동안 계속 운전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안개가 사라지고 터널 천장에 조명이 켜지기 시작하며 터널의 조명이 모두 켜졌을 때 차에서 내려 걸어가야 합니다. 이를 무시하고 계속 운전한다면 차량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 차량을 버리고 걸어가면 레벨 11에 도착하게 됩니다. 나온 후에 터널로 다시 돌아가지 마십시오. 돌아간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직 확인되지 않은 방법입니다만 위에서 내려오는 존재에게 붙잡힌 뒤 레벨 0에서 깨어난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일부 생존자들이 이렇게 주장하지만 증거가 없으며 모두 혼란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탈출 방법으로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고 싶은 레벨 또는 궁금한 entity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